자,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스토그램은 뭐냐면 가로축의 각 계급의 양 끝값을 차례로 표현하고 세로축에는 도수를 차례로 표시해서 직사각형 모양으로. 자, 가로축에는 계급의 양 끝값, 계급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가로축에는. 자, 세로축에는 도수. 그러니까 지금 그 도수 분포표에 표현되어 있는 내용을 히스토그램으로 옮겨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히스토그램의 모습은 이런 식으로. 자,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어떤 막대 그래프의 내용과 이제 같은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히스토그램 그리는 방법을 볼게요. 가로축에는 뭐다? 계급의 양 끝값을 써놓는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임의로 양 끝값들을 써놨어요. 그래서 세로는 도수를 써놓는다가 두 번째겠죠. 그러니까 가로와 세로에 일단 도수와 계급의 크기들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계급의 크기를 가로의 길이로, 도수를 세로의 길이로 한 직사각형을 하나씩 그려주시면 돼요. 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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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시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지금 50, 60인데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수학 성적의 점수가 50점 이상 60점 미만인 학생은 5명이다 해서 직사각형 하나 그려주시고, 60명 이상 70명 이하다라는 계급을 가졌을 때는 도수가 11명이다 그리시고, 70명 이상 80명 미만의 학생 수는 14명이다 직사각형 그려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차례로 하나씩 하나씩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이 히스토그램을 보면서도 도수분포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느냐가 핵심이에요. 자, 오른쪽에 있는 50 이상 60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뭘 알 수 있다? 계급의 크기가 10이라는 걸 확인 가능할 수 있더라. 자, 계급의 크기는 10, 10, 10, 10. 항상 일정하겠죠. 그죠? 각각의 계급값도 50 이상 60 미만이니까 계급값이 55. 60 이상 70 미만의 계급값은 65. 각각의 계급마다 계급값도 확인을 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급의 개수도 지금 4개의 계급이 존재하더라. 자, 확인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각 계급마다 도수는 얼마가 된다? 자, 50 이상 60 미만의 도수는 5, 5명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60 이상 70 미만은 11명. 그러니까 각각의 도수를 파악해서 전체 총 도수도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도수 분포표로 이 히스토그램의 내용을 옮겨낼 수 있다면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히스토그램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도수 분포의 상태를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다. 자, 한눈에 보이겠죠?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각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이 넓이에 관한 내용도 참 많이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자, 직사각형 넓이의 합을 구하래요. 그죠? 자, 그럼 이 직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은 당연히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될 거예요. 자, 여기서는 가로를 뭐라고 하면 돼요? 50 이상 60 미만이니까 가로를 12로 놓으면 됐죠. 세로는 5. 그러면 10 곱하기 5에서 여기의 넓이는 50이라는 넓이를 갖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도 10 곱하기 11 해서 110, 10 곱하기 14에서 140, 10 곱하기 4에서 40. 각각의 직사각형 넓이를 구해서 그걸 합치면 직사각형 넓이 합이 될 거예요. 자, 근데 이걸 좀 더 쉽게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했더니, 자, 어떻게 돼 있다? 각 계급의 크기와 그 계급의 도수들의 합을 구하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 봤더니 계급의 크기와 도수의 총합이 한 번에 구해주면 되더라. 자, 어떤 말이냐면, 자, 이 막대기들을 하나로 합쳐볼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이 계급의 크기가 다 10으로 일정하니까, 자, 이런 식으로 붙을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10이, 가로가 10이 되면서 막대가 일자로 붙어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붙어서 하나의 그냥 기다란 직사각형이 될 수 있더라는 거죠. 그럼 어차피 가로는 10으로 동일했으니까, 자, 도수가 5였다, 11이었다, 14였다, 뭐 4였다. 이런 식으로 확인한다면 가로 곱하기 세로 한 번에 이 전체 넓이를 확인해낼 수가 있다는 것도 이제 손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는 계급의 크기고요. 직사각형의 개수가 계급의 개수였고, 자, 세로의 길이가 도수다. 자, 라는 내용을 파악하시면 한 번에 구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낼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참고 내용까지만 잘 확인해 볼게요. 히스토그램은 막대 그래프와 같은 형태를 지니지만 변량의 값이 연속적일 때는 히스토그램이 적당하고 변량 값이 연속적이지 않을 때는 막대 그래프가 적당하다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연속적이라는 것의 의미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그게 뭐다? 50, 60, 60, 70 막 이런 식으로 연속해서 계급에 따라서 뭔가 표현이 될 때는 히스토그램을 사용해라. 근데 막대 그래프는 이런 게 연속적이 아닐 때, 그러니까 불규칙적일 때 사용하는 게 이제 적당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내용은 히스토그램을 보면서 도수분포표의 내용이 확인되는지, 그리고 도수분포표를 보면서 히스토그램으로 표현이 가능한지, 그렇게 서로 되게 자유롭게 변환시킬 수 있는지가 핵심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